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산업단지공단이 함께하는 환경개선사업 창원혁신산단. 그 안에 제조업에서 첨단산업까지 혁신적인 성공을 만드는 지식산업센터 창원혁신산단의 첫 번째 랜드마크 더 퍼스트 창원산단 스마트업 타워. 창원혁신산단 최고층 랜드마크. 창원혁신산단 최고층의 랜드마크에 거대한 성공지원 인프라. 건물의 규모에서 성공 인프라의 크기까지 성공 스케일이 가장 큰 지식산업센터 스마트업 타워. 8차선 창원대로 바로 앞 KTX 창원역, 동마산 IC 등 편리한 교통망. 창원시 전역이 9km 이내 훨씬 빠른 출퇴근 시간. 교통이 빠를수록 성공이 빨라집니다. 창원에서 가장 빠른 지식산업센터 스마트업 타워. 혁신 설계의 효율적인 업무 공간. 8층까지 연결되는 드라이브인 시스템. 최고의 업무 효율을 만드는 지식산업센터 스마트업 타워. 창원혁신산단 최고층 랜드마크에 빠른 교통, 스마트한 업무 공간, 각종 혜택과 거대한 성공 인프라. 최고의 성공을 하시려면 최고의 지식산업센터로 오십시오. 더 베스트 창원혁신산단 스마트업 타워.